안녕하세요. 강선수산에서 전복을 할인해 주셔가지고 이번에 끓여 먹으려고 한번 샀어요. 지난번에도 한번 구매해서 먹었는데 정말로 맛이 깨끗하고 비린 맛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재구매하게 되었거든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전복이 왔어요. 전복이 이렇게 온 거를 제가 숟가락을 이용해서 썰었고요. 여러분들 이렇게 프라이팬 안에다가 먼저 전복을 볶으시면 되거든요. 전복을 볶아서 이렇게 이용해서 여러분들 드시면 될 건데요. 저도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전복을 썬 거를 여러분들 참기름에다가 달달달달 볶으셔가지고 제가 쌀도 쌀 이렇게 해놨거든요. 불려놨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먼저 참기름에다가 이렇게 전복을 먼저 달달달달 볶아주시면 간이 배어서 되게 맛있는 전복죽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맛있는 강선수산에서 한번 이용해 보세요.